안녕하세요. 오늘 막공을 하게 된 세르주 역할의 진태화입니다. 안녕하세요. 아, 모르겠어요. 오늘 공연하면서 뭔가 막공이 아닌 것 같은 느낌이 계속 들더라고요. <laughs> 계속 할 것 같고 회차가 있는 것 같고 어, 이렇게 아트가 끝난다는 게 너무 너무 행복하게 공연을 해서 이런 생각이 더 들었나 봐요. 회차 한 해 한 해가 어, 줄어들고 있다는 게 체감이 전혀 되지 않았고 아쉬운 마음뿐이었고 항상 공연하는 내내 행복했던 순간들이었던 것 같습니다. 어, 그 중심에는 또 이렇게 객석을 찾아주신 우리 관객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앉아 계신 여러분들 보면서 더욱더 힘 얻으면서 에너지 받으면서 거기에 보답해야지라는 생각으로 더 열심히 공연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정말 그동안 어, 아트 찾아와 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어, 저만 가고요. <laughs> 아직 저희 오월 십이일까지 아직 남아있습니다. 여러분 많이 찾아와 주시고 어, 그리고 처음 어떻게 보면 전에 왕복서간이라는 연극 작품을 하기도 했었지만 이렇게 정말 뭔가 크게 무대 위에서 많은 걸 더 배울 수 있었던 시간이 아트라는 작품이었던 것 같아요. 정말 그 아트를 할 수 있게 정말 기회를 주신 또 이렇게 더블케이 제작사 대표님과 회장님, 그리고 이렇게 저희 장난으로 손이사님이라고 하거든요. <laughs> 유동이가 같이 이렇게 도와주지 않았더라면 저는 이 아트라는 작품을 만나지 못했었을 것 같아요. 네. 그래서 너무나 큰 행운이라고 생각하고 어, 정말 이 값, 값진 시간들을 어, 더욱더 제 배우라는 어, 성장이 될 수 있게 열심히 흡수해서 <laughs> 더욱더 발전된 모습을 앞으로 더욱더 보여드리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. 정말 감사드리고요. 오늘 이렇게 또 많이 와주셔서 더욱더 기쁘네요. 네, 정말 행복하게 마무리할 수 있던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
자, 건배!
건배! 감사합니다.